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왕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제가 좀 늦잠을 잤어요. 이야, 날씨도 덥고 진짜 이제는 바깥에 못 나갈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저께 그래도 그냥 하우스에서 어, 생방송 할 때는 일을 하니까 그 방송 진행 중에는 더운지 어쩐지 몰라요. 그냥 정신없이 막 달리기를 하다 보면 더운 줄 모르겠는데, 야, 끝나고 나니까 덥긴 더웠던가 보더라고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아침에 조금 늦잠을 자고, 오늘은 그래도 다행히 햇빛이 아침부터 좋았는데요. 그래도 이게 이제 한 번에 아주 진한 직광으로 하루 종일 오전 내내 비친 게 아니고 오늘 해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늘에 구름이 많아요. 제가 잠깐 보여드릴까요? 짠! 이 여름 하늘 같지 않고 가을 하늘 같죠? 어, 하늘이 아주 아주 맑습니다. 어지러울까봐 제가 끊어서 가요. 그래서 햇빛이 여기가 싹 들어오면은요, 어, 제가 팔이, 팔이 뜨거워가지고 이게 농장에 다니고 이 운전을 하고 다니니까 이 팔이 새카맣게 타요. 그래서 오늘 햇빛이 굉장히 강렬해가지고 어, 들락날락 거려가면서 이 차광막을 좀 덮어주려고 일찍부터 보통 때보다 한 시간 일찍 덮어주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자리 바꿈도 하고 나름 금다육이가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는 아침부터 해주긴 해줬는데요. 요 바깥에는 아직 차광을 안 했죠. 지금 얼추 이제 열한 시, 열두 시가 넘어가 사이 정도 되는데 차광을 해줄 시간이 지났는데 왜 여태 차광을 안 했느냐 하면 이렇게 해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림자가 없잖아요. 어, 나와서 차광을 해주려고 하면 해가 싹 들어가고, 그리고 또 들어가서 잠깐 어, 기다려야지 하고서 있으면 또 해가 싹 나오고 어, 이러네요. 엇박자로 몇 번을 하다 보니까 어, 그냥 들락날락 몇 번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지금은 이 저희 베란다는요, 여기는 이제 안쪽에는 이제 해가 요만큼만 남아갖고 이제 넘어가요. 넘어가는 시간인데 이 거리대는 오후 한 두 시 넘어서까지 햇빛이 있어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는 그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넘어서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갈 때까지 이제 이렇게 저는 차광을 해줍니다. 작년에 하도 제가 화상을 입어가지고 이 트라우마가 있어서 진짜 올해는 진짜 화상을 안 입히려고 하는데, 잠깐 이게 이제 화상 그 햇빛이 들어간 틈에 다육이들을 조금 관찰을 합니다. 아직은 여기는 그래도요 뜨거워서 이제 조금 빨리 말릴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제가 물관수를 안 하고 있잖아요. 글쎄요, 작년만 같으면 오는 비 다 맞추면서 그렇게 한다 한두 번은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제가 그냥 다육이 얼굴 상태 보고 그때그때 어, 필요한 아이들만 줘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어, 살짝 여기는 지나가는 비를 맞은 상태라 아직은 괜찮아요. 근데 어제보다는 좀 마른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 그리고 계속 그 지난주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햇빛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햇빛을 못 본 상태라 다육이를 조금 다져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조금 게으름도 피면서 집에서 쉴 겸 집에서 쉴 겸 지켜서서 뜨거우면 덮어주고 안 뜨거우면 안 덮어주고. 저기 나비가 나방이 있네요. 나방인지 나비인지 뭐가 날아다닙니다. 아직은 괜찮은 것 같고, 글쎄요, 여기 다육이들이 깡 노숙에 뜨거우니까 조금 지저분하긴 해요. 이 손톱 같은 데가 까뭇까뭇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이런 거는 제가 이 정도는 그냥 감수하는데, 잎장에 직접적으로 까맣게 타기 시작하면 제가 철저하게 차광을 해주려고 하는데, 얘가 올리버가 이 화상이 약하다고 했잖아요. 입었네요. 화상을 조금 요 정도. 요 정도로 바깥쪽으로 조금 입었고, 얼굴이 이제 안으로 조금 모아지긴 했는데, 야, 이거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안으로 어, 들여놓질 못하는 게요. 얘는 웃자란 성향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일조량도 많이 요구를 하고 하기 때문에 바깥에서 관리를 하려고 하고, 이 붉은 별도요, 제가 분갈이 하기 전에는 어, 그래도 웃자람도 별로 없었고 상태가 괜찮았는데 여름에서 그럴 수도 있어요. 꼭 분갈이 탓만은 아닐 거예요. 근데 제가 여름 분갈이를 해놨잖아요. 그랬더니 녹색빛이 좀 많이 나오고 이 빨간색 라인이 많이 흐려지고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좀 웃자란 그런 게 있어요. 요 정도는 그래도 괜찮다 하고 어, 차광할 주려고 이제 열한 시부터 두 시, 세 시까지는 제가 계속 들락거릴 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오늘은 조금 어, 분갈이 할 아이들 어저께 흙을 털어서 말려서 약 처리해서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 세 개 정도 분갈이를 해놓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씩 아껴가면서 분갈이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여기는 제가 한 아홉 시 반부터 이렇게 차광을 좀 해놨더니 아직까지는 화상은 없어요. 그 똥구리 조금 이 꼬맹이가 화상 입고 나서 아 뜨거워라 하고서 어, 조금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이때는 칠월 달부터 아직은 칠월이 아니에요. 이제 유월 말이잖아요. 어저께 야, 칠월 달 덥다 덥다 그랬더니 아직 유월이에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음, 그렇게 조금 이제 제 기간 내에 이제 더워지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반대로 이렇게 돌아볼게요. 분갈이를 해가지고 분갈이한 아이들도 야, 밖으로 내놓기가 더울 것 같다 싶어요. 요 문 하나 사이로 요 책상에는 에어컨을 틀어놓으니까 제가 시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충망을 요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선풍기를 달아서 저 에어컨 바람이 이쪽으로 조금 들어오게 이제 너무 더우면 이제 그렇게 하는데 오전에 한 번 정도 그렇게 하고 아직 식물등을 켜주지 않았어요. 이 식물등도 이 햇빛이 있을 때는 제가 안 켜거든요. 보통 아침 시간에 켜서 무조건 저녁 시간에 꺼야 된다. 이게 햇빛이 있던 없던 상관없이 그렇게 관리를 해야 원래 정상이긴 한데, 한여름에는 이 식물등도 이게 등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거의 뭐 이십 개가 넘다시피 하다 보니까 이것도 온도를 일, 이 도 정도 상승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요. 이 등에서도 약간의 열은 나잖아요. 뭐 따끈따끈하지는 않겠지만 열을 조금 내거든요. 그래서 제가 햇빛이 있는 동안에는 안 켜주고, 해가 이제 저는 베란다는 오전이면 해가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어, 해가 완전히 넘어간 다음에 켜줘요. 대신에 저녁에는 이제 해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마감할 때 그때쯤 꺼주고 있답니다. 이제 안쪽에 아이들이 물이 고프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그 물타임을 늦춰서 하려고 그래요. 어, 아니면 어, 단수가 필요한 아이들은 하겠지만 저는 다 아직까지는 단 한 개도 단수를 하지 않습니다. 조금씩 소량이라도 물을 주지. 어, 근데 현재 정도로는 전체 관수를 제가 해볼까나 했는데, 야, 어제 오늘부터 급격히 더워지니까 전체 관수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이렇게 봐서 좀 물이 너무 심하게 고프다 하는 아이들만 하나씩 안으로 들여가서 관수를 해가지고 데리고 나와요. 이거 보세요. 제가 이 꽃봉오리가 두 개가 있었는데, 이야, 이게 더우니까 이게 하나가 안 피고 이렇게 떨어지네요. 하나는 안 피고 떨어지고, 하나는 이게 이제 햇빛 방향으로 이렇게 꽃대가 삐뚤어지면서 꽃이 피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꽃을 보려나 하고 이거 다 내려놨어요. 그랬더니 요 정도밖에. 아침에 햇빛이 보였는데도 음, 아직은 아닌가 봐요. 아마 내일은 좀 얼굴을 벌려주지 않을까 싶은데 하나가 꽃대가 세상에 피지도 못하고 떨어져서 속상하네요. 이것도 간당간당해요. 저 위에다 놔서 그럴까요? 그래서 얼른 내려놨는데 꽃을 제대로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그리고 참을 때까지 조금 참았다가 물관수를 하려고. 이거 보세요. 이것도 야, 이 팅커벨 금도 여기 요쪽이 옷자라잖아요. 햇빛을 보는 쪽은 또 까뭇까뭇하고 여기는 웃자라고. 그래서 이거는 요런 거는 햇빛을 이렇게 돌려놔야 되는데 그거를 또 못했네요. 그리고 야, 얘도 이제 물이 고프니까 약간 그 너무 마른 듯한 색깔을 좀 빼고 있죠. 빼고 하엽도 지고 그러고 있네요. 확실히 프릴 같은 게 조금 강하긴 한 것 같아요. 요거는 아주 조그만 제일 어린 노란 풍선인데 마르긴 말랐어요. 마른 물이 아주 엄청 고픕니다. 이것도 살짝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물을 줬는데 어, 벌써 물 고픈 그런 내색이고, 요거는 글쎄요, 이제 조금 얼굴 사이즈가 조금 줄어드는 듯한 그런 모습이네요. 뒤로만 분질을 해가지고 제가 화분을 이렇게 돌려놨거든요. 여기가 정면이기는 한데 햇빛 쪽으로 얘도 방향을 이리저리 돌리는데요. 살짝 이제 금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물을 한번 줬어요. 너무 마르고 하엽이 한 서너 장 지길래 이것도 어, 물을 주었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동안에 여기는 이제 해가 없고 식물 등을 끄니까 어둡죠? 어두운데, 야, 여기는요 해가 지금 띵한데 나가기가 무서워서 너무 뜨거워요. 여기를, 이 봉을요, 제가 어제까지만 해도 그냥 이렇게 만지고 촬영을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만지면 뜨거워요. 아, 뜨거워라 <laughs> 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들락거리다가 이렇게 토, 토시를 팔에다 끼고 나올 정도로 어, 그렇게 뜨겁습니다. 그래서 차광을 해줘야 돼요. 저쪽은 덮었고요. 이제 강렬합니다. 여기도요. 음, 아직까지는 음, 화상이 없는데, 아, 제가 요 엘사도 들여놓는다고 하고서 이것도 자리 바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엽 정리를 해줬더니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어요. 로제트는 줄어들고 물고프니까. 근데 요거는 너무 뜨거운 데서 또 이게 습도, 혹시라도 습도가 차면은 그냥 하루아침에 창 녹듯이요, 그렇게 녹아버리더라고요. 맨 처음에 일 호 엘샤를 제가 그렇게 보냈는데 요거는 카메라 끝나고 어, 자리 바꾸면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냐면 이게 어큐핑크인가 미싱류인가 헷갈려요. 어큐핑크하고 미싱류하고 너무 닮아가지고, 음, 어큐핑크다. 요거는 물이 고파서 쪼그락쪼그락 해가지고요. 손가락뿐이잖아요. 어, 빗물이 와도 잘 안 들어가고, 그래서 요거는 약간 낮은 조명 관수를 했더니 아이고야, 요렇게 물을 반응을 하긴 했는데 밑에 아가들이 해를 못 보니까 아주 그냥 쫙 벌리고 있네요. 음, 그래도 굶기는 것보다는 음, 조금 물관수를 하는 게 그래도 화상도 조금 덜 입고 버티는 힘이 조금 더 있어요. 개나리도 입장이 거칠거칠해지고 뜨거우니까 끝입장이 다 손톱이 이렇게 타가지고 좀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순간에도 엄청 더워요. 일단은 덮어줄게요. 지금 어, 열한 시가 넘었어요. 사실은 한 시간 전에, 아이고야, 핀셋을 놓쳤습니다. <laughs> 쫄깃했죠? 아, 죄송합니다. 핀셋을 놓쳤어요. 이걸 끊어낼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도 겁나게 뜨겁네요. 잠깐 제가 지금 요거 말한 게 한 오 분? 말씀드린 게 한 오 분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야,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에어컨 물이 떨어져 가지고 그냥 요렇게 지그려 놓고, 여기는 제가 이걸 다시 만들 때 이렇게 연결을 하게끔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프로테이지가 이게 높지가 않아요. 제 거는 글쎄요, 요게 이제 한 삼십에서 오십 사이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요것도 제가 초창기 때는 이것도 차광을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키웠었어요. 깡노숙 이제 누구 따라서 한다고, 어, 아니면 이제 강하게 키워야 한다고 이제 그렇게 작년에 하다가 화상 뭐 이런 거 걱정 없다 뭐 이러면서 호기롭게 작년에 그렇게 차광도 별로 안 하고 그렇게 키웠더니 화상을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올해는 정신 바짝 차리고, 보세요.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 꽃이 하나가 폈네요. 하나가. 아유, 어, 올해는 딱 하나 이렇게 올려주긴 했는데요. 얘도 물이 고파가지고 이렇게 마르는 입장이 있네요. 요것도 날씨가 조금 온도가 일, 이 도 떨어지는 날, 다행히 오늘 제가 대전에 있는 오늘하고 내일하고가 내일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 비 소식이 있고 나서 일, 이 도 떨어져요. 삼십일 도 이 정도 되는데 뭐 온도를 뭐 백 퍼센트 믿는 건 아니니까 이것도 분갈이 해놓고 첫물 받고 올려놨는데 잎장에 길쭉길쭉 해가지고 좀 달구려고 이렇게 올려놨는데 글쎄요, 화상을 입을지 어쩔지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렇게 해놓고 이제 여기는 한 삼십 분 정도면 넘어갈 것 같아요. 해가 여기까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 하고 여기까지만 두 시까지는 여기가 햇빛이 들어올 것 같긴 한데 얘가 키가 있어가지고 아, 이거를 이렇게 덮어주기가, 얘를 이렇게 세우면 좋은데, 이렇게 세우면 좋은데 지지대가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화-, 해주면 딱 좋은데 지지대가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그냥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쪼가리가 뭔가 있나 싶어서 그걸 한번 찾아보고, 어, 여기를 부분 차광, 어, 그거를 조금 해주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요, 이제 칠월부터는 이제 오늘이 유월 말 하루 뭐 이렇게 남았어요. 칠월에는 무조건 차광. 아, 지금 깡노숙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오는 비 맞추고 나는 깡노숙 한다 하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아이들은, 어, 세 가지 정도의 조건이 있어요. 애초부터, 어, 해마다 단련이 된 아이들, 조금 버티는 힘이 괜찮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묵둥이들. 묵은둥이들은 확실히 버티는 힘이 커요. 저 원종 복랑도 화상 안 입고 잘 버티거든요. 근데 이제 어린아이들이 못 견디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분갈이 금방 한 아이들. 요거는 이제 뿌리 활-, 활착을 했다 하고 제가 올려놨는데 이게 만약에 뿌리 활착이 안 됐으면 얘가 탈 수도 있어요. 어, 엄청 덥습니다. 그리고 바람이 그나마 좋으면, 어, 요 아이들도 물이 고파도 견디는 게 좀 나을 건데 이 날씨가 고온으로 올라가고 바람이 없으면요, 와, 진짜 사람도 어, 견디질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작년하고 올하고 다르다라는 게, 작년에는 키핑장에 가서 있어도요, 그 좋았어요. 다육이 옆에 있다는 자체가 좋았고 더운 거를 잘 모르고 그랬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어, 뭐 삼 박 사 일이라도 텐트를 쳐놓고라도 다육이 옆에 있기만 하면 좋다 막 이렇게 남발을 했었는데요. 야, 어제, 어저께 그저께인가 그때는요, 도저히 못 있겠더라고요. 키핑장에 바람이 없으니까. 이게 지금 온도가 고장나서 그런데 삼십이 도에 습도가 그래도 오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 내려갔네요. 비가 없으니까. 그런데 저녁 때 아니면 이게 수시로 변하니까 일단은 내일도 비그림이 있어요. 근데 요 안쪽에 아이들이 좀 물이 고픈 상태여서 어, 들쑥날쑥 그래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저도 이 지난번에 그 실시간 방송에서 여름 물관리, 한여름, 한여름 물관리들 다들 어떻게 하시냐 하고 제가 질문을 드리는 쪽으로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랬더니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 단수하신다는 분도 한두 분 계셨고, 또 이제 환경에 따라 다 다르니까 절수, 소량의 물로 관수를 하겠다, 개별 관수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의견도 있었는데, 어, 많은 게, 의외로 많은 게 뭐냐면 약물로 관리한다. 어, 칠월 한여름에는 약물을 줄 거예요. 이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 대답하시는 분들이 한 분도 안 계셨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 첫째도 예방, <laughs> 방제가 우선이라는 거를 이제 많이들 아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물을 주면서 관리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답니다. 그래서 저도, 어, 따라쟁이 하려고요. 어, 제가 오히려 여러분한테 배워갖고 오늘 내일 비 오는 날, 좀 흐린 날 저녁에, 낮에는 그래도 후덥지근하니 습도도 높고 사람도 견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녁에 조금 약물 관수, 이제 바람이 좋으면 조금 더 주고요. 바람이 너무 없다 그러면 안개처럼 뿌려주는 정도, 이제 수분만 주면서 얼굴 세수시키는 정도, 요 정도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쨌든 재미없죠? 자, 그리고 분갈이를 신입생을 아껴가면서 한다 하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조금 해, 어, 등도 없고 해가 없으니까 어둡게 보이기는 하죠. 요 아, 밑에 있는 아이들도 그럭저럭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차광 안 하고 여기까지는 화상을 안 입더라고요. 그래서 이 밑에는, 어, 햇빛이 쪼, 조금 또 빨리 들어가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밑에 있는 아이들은 괜찮고, 분갈이한 아이를 어저께 하룻밤 끼고서 자고서 내놨어요. 어, 오늘 해가 들락날락하니 어제보다는 좀 덜할 것 같아서 분갈이 세 개를 해가지고, 자, 이거는 제가 그린 토마토 분 보라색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얘가 뭐냐면 로사로와 철화예요. 아우, 이쁘죠? 수형이 너무 예뻐요. 제가 요 아이 이쁜 모습은 제가 오랫동안 키워봐서 너무 잘 알잖아요. 이게 녹빛이 하나도 없이 전체적으로 빨간색으로 물든다 상상을 하니까 이게 너무 이쁜 거예요. 수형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완전히 득템에 득템을 한 것 같아요. 이 그린 토마토 화분의 비율 좀 보세요. 딱 맞죠? <laughs> 자아도취, 어, 취해가지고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딱 세 개 했어요. 근데 해가 또 오네요. 자, 요거.
요거는 주드 철화인데요. 제가 주드도 키워보고 주드 철화도 키워보고 또 주드도 있고 주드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의외로 제가 작년에 걸이대에서 키워보니까요, 화상에 굉장히 약해요. 그리고 성장 속도가 다른 프릴류에 비해서 느려요. 그리고 웃자람도 조금 없고요. 어, 얼굴 사이즈를 약간씩 줄이는 듯한 그런 아이고 물도 좋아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이 목대도 있긴 있는데 짧아요. 짧아서 제가 이렇게, 그리고 이쪽이, 이쪽이 여기도 이미 농장에서 올 때부터 이렇게 화상을 입고 왔어요. 근데 농장 사장님한테 주드가 화상에 약하다 하고 말씀을 드렸더니 맞다고, 오 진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걸이대 안 내보내고 밖에 있는 아이도 지금 안으로 들일 판이에요. 그래서 목대도 짧고 하길래 집에 있는 예운분에다 이렇게 낮게 심어놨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그러고서 안에서 관리하려고요. 그러면 화상도 안 입고 조금 얼굴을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주드 철화를 이렇게 분갈이를 했답니다. 주드가 화상에 약해요. 저처럼 같이 데려가셨다면 어, 화상에 약한 거를 참고하셔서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아유 이쁩니다. 탑핑크인데요. 어, 가운데 생장점에 봉황으로 이렇게 오므리고 있는 모습도 이쁘고 핑크색을 아직도 갖고 있어요. 아주 이쁩니다. 요거는요, 제가 요 민공방분이 요게 사이즈가 조금 큰 편인데요. 이 제가 이 민공방분은 요거, 요것만 사이즈가 작게 나온 게 있어요. 똑같은 아이들 중에서 이 공방에서 수제 화분은 사이즈가 똑같지가 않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작게 나온 아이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지난번에 챙겨 갖고 왔는데 얘를 요거도 앉혀놓으니까 딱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 민공방분 가성비도 좋으면서 어, 이 아이가 은근 또 물을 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세 개만 했어요. 이쁘죠? 탑핑크. 아이고 가운데도 얼굴 모으고 있는 것도 이쁘고 약간 물이 고픈 상태라 잎장에 풀이를 살짝 가지고 있는 것도 아주 이쁜데 이게 가을 돼서 이 핑크색이 진해진다고 상상을 하니까 아주 만족스러운 거 있죠. 비율도 좋고 음, 깔끔하니 요 민공방분도 아주 마음에 드네요. 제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아요. 세 개를 분갈이를 해놓고 만족감이 <laughs> 생겨가지고 <laughs> 오전에, 오전에 들락날락 하면서 차광막 덮어줄 시간대를 기다리면서 어, 이렇게 왔다 갔다 분갈이를 했답니다. 이제 하나씩 분갈이를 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다 마음에 드네요. 이것도 마음에 들고 이것도 마음에 들고. 처음에 분갈이 해놓으면 애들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아이고야, 여기 막 마사가 껴가지고 요게 요것도 어, 토멘토사? 토멘토사인데요. 제가 이 아이는 처음 키워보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어디서 마사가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그냥 뒤집어 썼을까요?
요렇게. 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여기 물통에 어저께 저면관수로 담궈놓은 아이들, 저 요런 아이들은 그냥 담궈요. 이렇게 뜨거운데도 후끈후끈해요. 저 이렇게 좀 밀어볼게요. 또 엎을라나. 어, <laughs> 핀셋을 어, 바닥에 떨어뜨린 김에 홍사 걸이돼 있었잖아요. 얘가 너무 말라가지고 이 하엽이 지니까 잎장이 밑에가 몇 개 안 남았고 이렇게 웃자랐어요. 웃자랐다기보다는 이게 제가 꽃대를 잘라줬잖아요. 꽃대가 쑥 올라와가지고 꽃대를 잘라주니까 웃자란 듯이 보이는데 옆에 애기 붙은 거는 웃자라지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 계속 하엽을 만들길래 요거는 이렇게 낮게 낮게, 요거는요 제가 그 플라워케어 플라워케어 혼합용이에요. 일 대일 혼합으로 해가지고 살균 살충 겸 어, 또 영양도 줄 겸, 요거는 오래간만에 보여드리죠. 이게 어소금이에요. 어소금. 아드레미처스과의 어소금, 호랑무늬가 있는 특, 특징을 가지고 있죠. 이런 어소금이나 이런 종류들도 잎장이 모양이 다 달라요. 요게 처음에 하트 모양이 한두 개가 있어가지고 그게 이뻐서 데려왔는데 그 하트 모양 잎장이 하엽져서 없어지고 나니까 지금은 이렇게 넓적넓적한데 아직도 있답니다. 그리고 조금 이 콩분이가, 아유, 이것도 제가 요 콩분이들은 분갈이를 다 해줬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들. 여기 있는 아이들 분갈이를 하고 손질을 해가지고 조금 깔끔해졌죠. 나머지는 뿌리 활착도 그냥 그냥 한 것 같고 괜찮아요. 하엽도 별로 안 만들고 첫물 딱 한 번 준 상태인데 요 끄트머리, 요 끄트머리 다 여기 있던 아이인데요. 얘가 제가 건드려가지고 뽑혔어요. 비바즈라는 아이인데요. 뽑혀가지고 다시 분갈이해서 지금 분갈이 한 지가 일주일이 얼추 다 돼서 지금 낮은 저면관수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저기다 놓으면 저기도 또 자꾸 뽑혀요. 제가 이 창턱에 있는 아이를 올렸다 내렸다 하느라고 뽑혔답니다. 어쨌든요, 차광이 필수고 해가 지금 싹 들어가고 나가고 해서 조금 덜 덥긴 한데 아침부터 계속 해가 있다면 반드시 차광. 그리고 비예보가 있잖아요. 내일은 비예보가 있는데 다 이게 상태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이제는 전체 빗물을 맞추는 거, 이거는 조금 권해드리고 싶지 않네요. 저도 비가림막을 하고 개별 관수를 할까 이렇게 하고, 아니면 막 혹시라도 비를 만약에 맞추신다면 비의 양을 조금 조절하시면 어떨까. 적당히 맞춘 다음에 화분에 반만 젖는다 싶을 때 어, 비가림막을 얼른 하는 어, 이런 정도로 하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런데 뭐 하우스라든지 개인 하우스라든지 옥상, 어, 그런 데는 환경이 전혀 다르니까요. 다육이 상태 보시고 어, 차광하고 비가림하고 교대로 하시면서 다육이 아프지 않게, 어, 과하지 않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두워가지고 예쁜 아이들을 많이 못 보여드려서 죄송한데요. 어, 어둡죠? 아, 제가 여기 해가 다 넘어갔으니까 여기는 이제 식물 생장등을 켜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개별적으로 제가 그 실시간 방송할 때 상차림 하고 나서 그 상 위에 올라와 있던 아이들 저기 입정금도 그렇고 조금 물관수를 저런 아이들은 했어요. 한번 책상 위에 들어갔다 나왔던 아이들은 요렇게 빵빨에도 물관수 하니까 틀리죠. 요렇게 백분이 그거를 약, 약을 뿌려줬더니 백분이 살짝 좀 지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아직은 괜찮네요. 이렇게. 그리고 뭐 요 정도 웃자라는 거, 요 정도 웃자라는 거는 괜찮아요. 아주 콩나물처럼 어, 형태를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이름을 모를 정도로, 그 정도로 웃자란다면 뭐 어쩔 수 없이 뭐 적심을 해주던지 뭐 이렇게 하겠지만 지금은 이 적심하는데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 적심을 해도 다시 아기가 나온다고 해도 또 웃자라요. 아직 여름이 이제 시작이고 많이 남았기 때문에 그렇답니다. 이걸 건드려 가지고 얘가 이제 내일 꽃이 완전히 만개해서 피면 보여드릴게요. 어, 하나 꽃봉오리가 떨어진 게 아주 아쉽고 안타깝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우선은 너무 더워가지고 그 더운 날짜가 조금 지날 때까지 개별 관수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이것도 얼굴이 엄청 벌어졌어요. 얘는 물거품 내색도 별로 없네요. 버클리 금인데. 그리고 요거는 흑사금은 조금 휴면에 들어가는 느낌. 에오니엄이 잠을 자러 들어가는 것 같아서 얼굴이 자꾸 이렇게 줄어드는 것 같아서 하나씩 하나씩 내리고 있는데 이것도 마저 내려놔야 할 것 같습니다. 영상이 그러다 보니 길어졌네요. 자, 차광 부지런히 하시고요. 또 비 오는 갑자기 느닷없이 쏟아지는 그 게릴라성 소나기가 제일 무서운 거예요. 그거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게릴라성 소나기에 대해서는 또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